자, 이곳은 서울 뚝섬 유원지입니다. 아, 현재 시간이 이천이십 년 아, 유월 육일 현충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인데요. 해가 막 저물고 있습니다. 뚝섬 유원지에 토요일을 맞이해서 한강 바람을 쐬면서 휴식을 취하기 위해 나와 있는 시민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곳 뚝섬 유원지에 어, 시원한 강바람을 쐬러 어, 주말 나들이를 나오신 시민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엄청난 사람들이 잔디밭에 돗자리를 깔고 어, 삼삼오오 모여서 어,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뚝섬 유원지 전방 이백 미터 지점 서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저게 청담대교입니다. 일 층은 지하철 칠 호선이 통과하고 이 층은 차량만 통과하는 그런 청담대교입니다. 또 청담대교 어, 한강 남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지금 뚝섬유원지에서 한강 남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어, 저기 청담대교 밑으로 잠실 종합운동장 메인 스타디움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강 건너편에 청담동의 고층 아파트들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동쪽을 비추고 있는데요. 저 다리가 영동대교입니다. 영동대교. 주현미 씨의 노래 비 내리는 영동교에 에, 등장하는 영동대교입니다. 자, 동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이 뚝섬유원지에 수많은 시민들이 나와서 주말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지하철 칠 호선이 청담대교 위를 힘차게 통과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하철 칠 호선이 자, 청담대교 일 층으로 통과합니다. 자, 강북에 있는 아, 뚝섬의 뚝섬 유원지역을 출발해서 강남의 청담역으로 질주하고 있는 지하철 칠 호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저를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오늘 북한산 국립공원 어, 정상 백운대까지 해발 팔백삼십육 미터 백운대까지 다녀왔습니다. 잠실에서 어, 자전거로 출발해서 한강 자전거길, 그 다음에 중랑천 자전거길, 어, 그 다음에 청계천 자전거길을 타고 동대문구청까지 간 다음에 동대문에서 이제 보도블록을 이용해 가지고 어, 제기동의 어, 경동시장, 고려대학교, 종암경찰서까지 가서 이 일을 본 다음에 어, 미아 삼거리, 그 다음에 수유 삼, 사거리, 그 다음에 덕성여자대학교, 뭐 이 지역을 다 거쳐서 북한산 국립공원 우이분소를 통과해서, 어, 도선사, 저 대한불교 조계종 도선사를 지나서 거기에 자전거를 주차하고 북한산 국립공원, 어, 정상 백운대까지 등산을 하고, 어, 내려와서 자전거를 도선사 밑에서 자전거를 타고 우이천을 통해서 중랑천 타고 이곳 한강 자전거길 뚝섬 유원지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laughs> 영동대교를 건너서 강남으로 가려고 했는데요. 이 뚝섬 유원지 거쳐서 잠실대교, 잠실대교를 건너서 잠실역으로 진입하려고 합니다. 자, 이곳은 뚝섬 유원지에서, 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이천이십 년 이월 육일 토요일 현충일 저녁 일곱 시 삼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이곳 뚝섬 유원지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좀 뚝섬 유원지 주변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뚝섬 유원지의 시민들이 잔디밭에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삼삼오오 모여서 돗자리를 깔고 뭐 맥주를 마시거나 치킨을 먹거나 각종 음식을, 어, 섭취하면서 한 주의 피로를, 어, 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보이는 거 아시, 보이시죠? 자, 이곳은 뚝섬 유원지입니다. 뚝섬 유원지. 엄청난 사람들입니다. <laughs> 잠실 시민공원, 잠실 한강공원보다 이쪽 뚝섬 한강공원이 시민들이 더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뚝섬 한강공원입니다. 자, 지하철 칠 호선이 또 이제 강남 지역에서 강북 쪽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아, 청담대교 일 층으로 지하철 칠 호선이 통과하고 있습니다. 강남 쪽의 청담역에서 강북의 뚝섬 유원지역으로 진입하고 있는 지하철 칠 호선입니다. 아, 전방 한 삼 킬로미터 지점 한 시 방향, 한 시 방향에 롯데월드 타워가 보입니다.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롯데월드 타워가 전방 삼 킬로미터 지점 한 시 방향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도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자, 저 이제 청담대교 통과해서 잠실대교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한강을 비추고 있습니다. 뭐 오리배를 타는 사람들도 꽤 많고요. 여기 배 모양의 이런 그 휴식 시설도 있습니다. 자, 배 모양으로 되어 있는 돛단배, 범선 모양의 돛단배 아리랑, 아리랑이라는 상호의, 어, 휴게 시설이 있습니다.
자, 청담동에 또 삼성동의 무역센터 빌딩도 다 보이고요. 자, 오리배 이런 놀이시설들이 있습니다. 물놀이, 물놀이 그런 기구들이 있습니다. 오리배 타는 시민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자, 오리배. 그 다음에 치킨집, 커피숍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동 쪽에 무역센터 빌딩도 보입니다. 자, 여기도 역시 뚝섬유원지 지역입니다. 뚝섬유원지 지역. 자, 여기도 뚝섬유원지 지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스탠드. 여기에서 보통 마라톤 대회를 많이 합니다. 마라톤 대회 행사가 많이 열리는 이 뚝섬유원지 광장입니다. 뚝섬유원지 광장. 아까 처음에는 청담대교 북단의 서쪽이었는데요. 여기는 청담대교 북단의 어, 동쪽 지역의 뚝섬유원지 광장입니다. 마라톤 대회 행사를 여기서 많이 합니다. 예전에는 여의도에서 많이 했는데요. 요즘은 뚝섬유원지 이곳에서 많이 합니다. 여기도 주말 나들이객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 엄청난 시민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은 바람이 많이 불진 않고 있습니다. 저녁 되면, 여름에 한낮에는 더워도 저녁에는 바람이 많이 부는 게 일반적인데 아직은 바람이 불진 않고 있습니다. 자, 달리기를 하는 분들도 있고요. 자전거 타는 분들, 많은 시민들이 나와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시민들. 그 다음에 저기에 물놀이를 하는 분들도 한강, 한강 쪽에 강부, 강남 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잠실 종합운동장 메인 스타디움도 보이고요. 아, 삼성동의 무역센터 빌딩도 보입니다. 삼성동의 무역센터 빌딩, 코엑스도 보이고요. 잠실 종합운동장 왼쪽으로 잠실의 아파트 숲들도 보입니다. 엄청난 시민들이 이 잔디밭에 돗자리를 깔고 삼삼오오 모여 있습니다. 인산인해, 그야말로 사람의 바다입니다. 또 여기 요트도 보입니다. 요트. 요트도 보이고 요트 너머로 한강 남쪽 지역에 잠실 종합운동장 메인 스타디움도 보입니다. 잠실 종합운동장 메인 스타디움. 그 다음에 삼성동에 무역센터 빌딩도 보입니다. 코엑스도 보이고. 자, 전방 한 이 점